안녕하세요. 홍해걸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말씀은 단순히 암 치료에 대한 정보가 아니라 생존의 문을 여는 가장 강력한 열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기 암 진단을 받았다는 것은 의학적으로 완치가 불가능하다는 선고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사실 우리 몸의 유전적 환경을 재설계하는 후선 유전학의 원리를 이해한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항암 치료만으로 암을 이기겠다는 생각은 전쟁터에서 보급로를 차단당한 채 싸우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식탁 위에서 암세포를 굶기고 정상세포를 깨우는 구체적인 전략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오늘 이 영상은 16만 뷰를 넘어섰던 과거의 기록을 뒤로하고 오직 사기 암 환우분들의 완치 가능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최신 의학적 통찰을 담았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전에 이 정보가 꼭 필요한 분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현재 상태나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왜 먹거리에 목숨을 걸어야 하는지 그 과학적 이유부터 깊숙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암이라는 질병이 우리 몸을 잠식하기 시작할 때 많은 분이 유전적 운명론에 빠지곤 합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의 정점이라 불리는 후선유전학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희망의 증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유전자를 가진 아구티 쥐라 할지라도 임신 기간에 어떤 영양소를 공급받느냐에 따라 비만과 질병을 달고 태어나는 노란색 쥐가 될 수도 있고 평생 건강을 유지하는 갈색 쥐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은 이미 학계에서 입증된 바 있습니다. 이는 암 환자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발표한 암 발생 원인 중 유전적 요인은 단외에서 10% 내외에 불과하며 나머지 90% 이상의 원인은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생활 환경과 먹거리에서 기인합니다. 특히 그중 30%가 넘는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음식이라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안젤리나 졸리가 유방암 억제 유전자인 브라카1, 이 유전자의 돌연변이로 인해 예방적 절제술을 받은 사건은 매우 유명하지만, 노벨상 수상자인 메리 클레어 킹 박사의 연구를 보면 동일한 돌연변이를 가진 여성이라도 1940년 이전과 2000년 이후에 발병률이 현격히 차이 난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유전자는 변하지 않았지만 우리가 처한 생활 양식과 식습관이 암을 깨우느냐 잠재우느냐를 결정한 것입니다. 사기암의 경우 항암 치료의 목적은 대개 암의 완전한 박멸보다는 증상의 완화와 생명 연장에 맞춰져 있습니다. 그렇기에 1기나 2기 암처럼 신체가 견디기 힘든 고강도의 독성 치료를 몰아붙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역설적으로 이것은 환우분들에게 식이요법을 통해 암 체질을 한감 체질로 바꿀 수 있는 체력적, 시간적 기회가 주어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주치의들이 뭐든 잘 먹으라고 권하는 이유는 항암제의 독성을 견딜 수 있는 최소한의 체중을 유지하기 위함이지, 암 성장을 촉진하는 설탕이나 가공육을 마음껏 먹어도 된다는 면죄부가 아닙니다. 우리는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에너지원인 단순당의 공급을 차단하고 정상세포의 대사 기능을 회복시키는 정밀한 영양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고 면역 체계가 암세포를 다시 인식할 수 있도록 돕는 먹거리의 선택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단순한 칼로리 섭취를 넘어 우리 몸속 깊은 곳에 유전자 발현을 조절하는 영양 성분들을 어떻게 전략적으로 섭취할 것인지에 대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논의해 보겠습니다. 비만 여부와 관계없이 과일과 채소의 섭취량을 늘리고 신체 활동을 활발히 한 그룹에서 유방암 사망률이 비약적으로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결국 암과의 싸움은 암세포를 공격하는 외부의 약물과 암세포가 살 수 없는 환경을 만드는 내부의 식이조절이 만나야만 비로소 승리할 수 있는 전쟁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반드시 경계해야 할 것은 무분별한 건강식품의 맹신이 아니라 이미 증명된 나쁜 식품들을 식단에서 철저히 배제하는 방어적 식단 관리입니다. 암을 키우는 연료가 무엇인지 정확히 인지하고 이를 끊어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몸은 치유를 향한 자생력을 회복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접하는 식단 속에는 암세포의 증식을 돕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치명적인 독소들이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이를 의학적인 시각에서 하나씩 분석해보며 여러분의 냉장고와 식탁에서 당장 퇴출해야 할 대상들을 명확히 구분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싸움은 지식에서 시작되고 실천으로 완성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세부적인 금기 식품들의 생리학적 위험성을 짚어보겠습니다. 암세포를 굶기고 정상세포를 깨우는 식단 설계의 첫걸음은 우리 몸속에서 강력한 염증 반응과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주범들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의학적으로 가장 먼저 경계해야 할 대상은 바로 고온에서 가열된 기름, 즉 튀긴 음식입니다. 기름을 고온으로 가열하면 불포화 지방산조차 구조가 변형되어 트랜스 지방으로 변질될 뿐만 아니라 최종 당화산물이라고 불리는 AGE, E 성분이 폭발적으로 생성됩니다.
이 성분은 혈관벽과 세포 조직에 달라붙어 만성염증을 유발하고 암세포의 전이 과정을 가속화하는 기폭제 역할을 합니다. 특히 AGE는 그 이름처럼 우리 몸의 노화를 촉진하고 유전자의 복구 능력을 현저히 저하시키는 독성 물질입니다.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 기름에 튀기거나 오븐에 구울 때 발생하는 아크릴아마이드는 세계보건기구가 지정한 유력한 발암 물질로 신경계 독성을 일으키고 유전적 돌연 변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끓는 물에 데치거나 삶는 방식은 온도가 100도를 넘지 않지만 튀김은 200도 가까이 올라가기 때문에 생성되는 독소의 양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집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위험 요소는 정제된 소금과 그에 절인 음식들입니다. 소금 자체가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것은 맞지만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위점막을 손상시켜 발암 물질이 세포 내로 쉽게 침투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즐겨 먹는 젓갈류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젓갈은 동물성 단백질이 풍부한데 여기에 다량의 소금과 함께 보관기간을 늘리기 위한 아질산 나트륨이 첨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아질산 나트륨이 체내에서 단백질 분해 산물과 결합하면 니트로소아민이라는 강력한 일군 발암 물질로 변하게 됩니다. 천일염이나 죽염이 건강에 좋다는 주장도 있지만 암 치료 중인 환자라면 보수적인 입장을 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임상적으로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에 기대기보다는 나트륨 섭취량을 하루 권장량 이하로 철저히 제한하여 신장과 심혈관계의 부담을 줄이고 세포 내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 것이 항암 체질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세 번째로 언급할 육가공품은 현대의학이 암 환자에게 금기시하는 대표적인 식품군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등은 이미 세계보건기구가 담배와 같은 수준인 일군 발암 물질로 정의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아질산 나트륨은 이들 제품에서 먹음직스러운 붉은색을 유지하고 부패를 막는 역할을 하지만 인체에 들어오는 순간 유전자를 직접 타격하는 독소로 변신합니다. 설령 아질산 나트륨이 들어있지 않은 친환경 제품이라 할지라도 가공 과정에서 첨가되는 각종 화학 보존료와 과도한 포화지방, 그리고 고농도의 동물성 단백질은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하는 mTOR 경로를 활성화합니다. 암세포는 에너지를 얻기 위해 끊임없이 주변 조직을 침범하는데 육가공품에 들어있는 철분 성분 중 하나인 햄철은 장내에서 산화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장벽을 자극하고 세포 변이를 유도합니다.
따라서 사기 암 환우분들은 입의 즐거움을 위해 이런 독성 물질을 섭취하는 실수를 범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로 주의해야 할 대상은 단순당이 가득한 과자류입니다. 과자는 단순히 살이 찌는 간식이 아니라 인슐린 분비 체계를 무너뜨리는 생화학적 폭탄입니다. 우리가 과자를 먹으면 혈당이 수직으로 상승하게 되고, 우리 몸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다량의 인슐린과 함께 인슐린 유사 성장 인자인 IGF-1, IGF-1을 분비합니다. 문제는 암세포가 정상세포보다 수십 배나 많은 포당 수용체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인슐린은 암세포에게 지금 당장이 영양분을 마음껏 흡수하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현미나 채소에 들어있는 복합당은 섬유질과 결합되어 있어 소화 흡수 속도가 매우 느립니다. 혈당이 완만하게 상승하면 인슐린도 조금씩 분비되므로 암세포가 독식할 기회가 사라집니다. 과제 첨가된 인공향료와 색소는 수십 가지 화학물질의 복합체로 간의 해독 기능을 마비시키고 체내 면역세포의 활동을 방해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다섯 번째로 경계해야 할 청량음료는 단순당의 결정체일 뿐만 아니라 간 건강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과당의 보고입니다. 포도당은 온몸의 세포가 에너지로 사용하지만 과당은 오직 간에서만 대사됩니다. 과도한 과당 섭취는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유발하고 이는 곧 체내 만성 염증 수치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콜라에 검은색을 내는 캐러멜 색소는 제조 과정에서 사메틸이미다졸이라는 발암 가능 물질을 생성할 수 있다는 연구가 지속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투명한 탄산음료라 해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뼈에서 칼슘을 빼내가는 인산 성분은 암 환자의 골밀도를 저하시키고 방부제로 쓰이는 벤조산 나트륨이 비타민C와 만나면 벤젠이라는 독성 물질을 생성할 위험이 있습니다. 액체 형태로 섭취하는 당분은 고체보다 흡수율이 훨씬 높아 췌장에 무리한 부담을 주며 암세포의 증식 환경을 조성하는 데 1등 공신 역할을 합니다. 여섯 번째로 편의점에서 쉽게 접하는 즉석 조리식품과 레토르트 식품들, 이른바 편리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는 도시락은 영양학적으로 볼 때 죽은 음식이나 다름없습니다. 조리 후 냉동과 해동을 반복하는 과정에서 필수 영양소는 파괴되고 맛을 유지하기 위해 과도한 조미료와 향신료, 당분이 추가됩니다. 이런 가공식품들은 혈당지수가 매우 높아 암세포의 대사작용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또한 용기에서 용출될 수 있는 환경 호르몬 문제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고온으로 가열된 플라스틱이나 비닐 포장재에서 나오는 내분비계 교란 물질들은 우리 몸의 호르몬 균형을 깨뜨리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유전자의 스위치를 꺼버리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치유를 원하신다면 조리 과정이 다소 번거롭더라도 식재료의 원형이 살아있는 음식을 직접 조리해 드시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우리가 반드시 멀리해야 할 대상은 통조림 식품입니다. 통조림은 금속 용기 내부의 부식을 막기 위해 비스페놀 A라는 코팅제를 사용하는데, 이는 대표적인 내분비계 교란 물질입니다. 비스페놀 A는 체내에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하여 호르몬 의존성 암세포의 분열을 촉진하고 면역체계의 핵심인 T세포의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또한 통조림 내부의 음식물은 제조 과정에서 고온, 고압의 멸균 처리를 거치면서 비타민과 미네랄 같은 미세 영양소가 대부분 파괴된 상태입니다. 보존력을 높이기 위해 첨가된 과도한 나트륨과 당분, 그리고 장기 보관 중에 용기에서 미세하게 용출되는 중금속 성분들은 암 환자의 간과 신장에 커다란 대사적 부담을 안겨줍니다. 신선한 원재료를 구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굳이 화학적으로 박제된 음식을 섭취하여 치유의 기회를 스스로 발로 걷어찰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여덟 번째는 많은 분이 건강식으로 착각하시는 설탕에 절인 과일류, 즉 효소라고 불리는 설탕 절임입니다. 과일이나 채소를 설탕과 1대1의 비율로 섞어 발효시킨다고 하지만 사실상 그것은 발효액이라기보다 고농도의 설탕물에 가깝습니다. 단맛이 강하게 남아있는 상태에서 섭취하는 설탕 절임은 정제 설탕을 직접 먹는 것과 다를 바 없이 혈당을 폭발적으로 상승시킵니다. 암세포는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삼아 급격히 증식하며 이 과정에서 젖산을 생성하여 주변 조직을 산성화시킵니다. 산성 환경은 정상세포의 기능을 마비시키고 암세포가 주변으로 침투하기 좋은 여건을 만들어줍니다. 만약 꼭 드시고 싶다면 단맛이 완전히 사라지고 식초나 알코올의 형태로 변할 때까지 충분한 시간을 두고 발효시켜야 합니다. 하지만 사기암이라는 긴박한 상황 속에서 굳이 혈당 쇼크의 위험을 감수하며 설탕 절임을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과일은 가공하지 않은 생과일 그대로 그것도 적당량만 섭취하는 것이 정석입니다. 아홉 번째 위험식품은 아이스크림과 같은 냉동 간식류입니다. 아이스크림은 단순당과 지방, 그리고 인공 첨가물의 복합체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성분은 물과 기름을 강제로 섞이게 만드는 유화제입니다. 이 유화제는 장벽을 보호하는 점막층을 파괴하여 장누수 증후군을 유발하고 혈액 속으로 유해 물질이 쉽게 침투하도록 돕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섭취한 다른 음식 속의 독소나 중금속 성분들은 대개 기름에 잘 녹는 지용성인데, 아이스크림의 유화제가 이 유해 성분들을 녹여 체내 지방 조직과 세포막 속으로 더 깊숙이 침투하게 만듭니다. 또한 아이스크림의 극심한 차가움은 소화기관의 온도를 급격히 낮추어 효소 활동을 억제하고 신진대사율을 떨어뜨립니다. 천일도 떨어질 때마다 면역력은 30% 가까이 저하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신다면 면역세포 하나하나가 소중한 암 환우분들이 냉동 간식을 즐기는 것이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인지 이해하실 것입니다. 10번째로 가장 강력한 발암 요인 중 하나인 숯불구이와 탄 음식에 대해 경고합니다. 육류를 고온의 직화로 구울 때 발생하는 벤조피렌과 헤테로사이클릭아민은 국제암연구소가 지정한 1군 발암 물질입니다. 이 독소들은 세포 내 유전자의 염기 서열을 직접적으로 파괴하여 돌연변이를 유발합니다. 단순히 고기를 태우지 않으면 괜찮다고 생각하시지만 숯불에서 올라오는 연기와 미세먼지 자체에 다량의 다환방향 족탄화수소가 함유되어 있어 호흡기와 피부를 통해 흡수됩니다. 특히 캠핑 등에서 사용하는 번개탄은 건축 폐자재를 재활용한 경우가 많아 연소시 납, 카드뮴 같은 중금속과 유해 화학물질을 뿜어냅니다. 여기에 고기가 달라붙지 않게 코팅된 석소에서 용출되는 유가크롬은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를 손상시키고 산화 스트레스를 극대화합니다. 고기를 구워 먹는 행위는 암세포에게 강력한 성장을 촉진하는 신호를 보내는 동시에 정상세포의 방어벽을 허무는 자해 행위와 같습니다. 암을 이겨내기 위해 우리가 선택해야 할 길은 명확합니다. 조금 전 설명해드린 이 독성식품들을 삶에서 완전히 배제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사기암 환우에게 식단 관리는 단순히 건강을 챙기는 수준을 넘어 매일매일 내 몸 안에서 벌어지는 세포전쟁에 군수물자를 관리하는 일입니다. 나쁜 것을 먹지 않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스스로를 정화하고 치유할 에너지를 얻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지향해야 할 식단의 최종적인 모습과 항암 체질로의 완벽한 전환을 위한 실천 전략에 대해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여정은 결코 외롭지 않으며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한 올바른 식습관이 여러분의 가장 든든한 우군이 되어줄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도달해야 할 종착역은 무엇을 더 먹어서 병을 고칠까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내 몸에서 걷어낼 것인가를 결정하는 비움의 미학에 있습니다.
사기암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 선 환우분들에게 제가 제안하는 식단의 대원칙은 가공의 손길이 닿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상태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수백만 년 동안 자연에서 난 음식을 소화하고 대사하며 진화해 왔습니다. 하지만 지난 수십 년 사이 급격히 늘어난 가공식품과 화학 첨가물들은 우리 유전자가 감당할 수 있는 해독의 한계를 넘어섰습니다. 암세포가 창궐하는 환경은 산성도가 높고 염증이 가득하며 산소가 부족한 환경입니다. 이를 반전시키기 위해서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알칼리성을 띠는 식물성 식품 중심의 식단이 필수적입니다. 채소와 과일에 들어있는 수천 가지의 파이토케미컬은 단순히 영양소를 넘어 유전자의 스위치를 조절하는 정보 전달 물질로서 작용합니다. 암 환우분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점은 단백질 섭취에 대한 강박입니다. 흔히 기운을 차리기 위해 고기를 먹어야 한다고 말하지만 과도한 동물성 단백질은 오히려 암세포의 성장을 촉진하는 IGF-1 호르몬을 활성화하고 장내 부패균을 증식시켜 독소를 생성합니다. 식물 속에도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은 충분히 들어있으며 식물성 단백질은 암세포를 자극하지 않으면서도 면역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채소의 풍부한 섬유질은 장내 미생물 생태계를 복원하여 면역력의 70% 이상을 담당하는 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깨끗한 혈액이 온몸을 순환하며 산소를 공급할 때 암세포는 설 자리를 잃게 됩니다. 사기암 진단을 받고도 기적처럼 완치되신 분들의 공통점은 예외 없이 자신의 식탁을 엄격하게 통제하고 자연의 흐름에 몸을 맡겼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사기암 환자에게 항암 치료는 생존 기간을 연장하는 소중한 도구이지만 그 도구가 제대로 작동하게 만드는 바탕은 결국 환자 본인의 기초 체력과 항암 체질입니다. 주치의가 무엇이든 잘 먹으라고 하는 말은 암세포가 좋아하는 설탕과 고기를 먹으라는 뜻이 아니라 항암제의 독성을 견딜 수 있는 깨끗한 에너지를 채우라는 간절한 권고로 이해해야 합니다. 식이요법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매일 3번씩 내 몸에 투여하는 가장 강력한 천연 항암제입니다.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건너온 수입 과일보다는 내 땅에서 제철에 난 신선한 채소를 선택하십시오. 유통 과정에서 익어버린 과일에는 생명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갓 수확한 식재료 속에 깃든 생명력을 섭취할 때 여러분의 세포도 다시 살아날 기운을 얻게 될 것입니다. 치료의 과정이 길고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여러분의 몸은 지금 이 순간에도 살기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 사투에 힘을 보태주는 방법은 암세포가 원하는 독성 식품들을 철저히 차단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10가지 금기 식품만 식탁에서 치워버려도 여러분의 암 치료 성적표는 확연히 달라질 것입니다. 암은 우리 인생의 끝을 의미하는 선고가 아니라 지금까지의 잘못된 생활 습관을 바로잡고 진정으로 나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라는 몸의 간절한 외침입니다. 두려움에 떨기보다는 오늘 내가 먹는 한 끼 식사가 내일의 새로운 세포를 만든다는 믿음으로 식단을 마주하시길 바랍니다. 과학적인 근거와 확신을 가지고 식단을 관리해 나간다면 사기암이라는 높은 장벽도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기암 완치를 향한 식단 전략에 대해 심도 있게 짚어보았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투병 의지에 작은 불씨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에 힘들어하는 환우분들께도 공유해 주시고 더 많은 의학적 통찰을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이 식단을 실천하면서 겪는 어려움이나 변화된 몸의 반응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들려주십시오. 제가 직접 읽어보고 다음 영상 제작에 참고하여 여러분께 꼭 필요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완치를 향한 그 길에 저 이승훈 박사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힘내십시오.